안녕하세요. 이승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지상권과 관련된 지상권 소멸 청구를 얘기할 텐데, 지상권이라는 거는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물권입니다. 자, 그런데 어, 지상권을 설정받고 건물을 소유하는 거죠. 그러면서 토지를 사용하는데 보통 지료를 약정하는데, 이 지료를 이 년간 지급하지 않으면 토지 소유자가 어, 지상권을 갖고 있는 건물 소유자에게 지상권 소멸 청구를 통해서 어, 지상권 소멸시키고 이 년 이상 지료를 안 주면 그런 다음에 건물 철거해라, 토지 인도해라, 이런 걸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자, 이런, 이런 지상권의 지료, 지료, 예를 들어 지료가 뭐 일 년 육백만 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런 게 등기가 되어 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지상권 소멸 청구와 관련해서 신구 지상권자의 지료 연체를 통산하여 계산한다. 예를 들어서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다른데 지상권 설정 계약이 있어요. 그런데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이렇게 뭐 굉장히 오랜 기간 어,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변동이 안 되면 그냥 어, 건물 소유자가 이 년 이상 지료를 안 주면 지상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건물 소유자가 변동될 때가 있어요. 변경될 때. 예를 들어서 건물 소유자, 지상권을 갖고 있는 건물 소유자가 일 년 정도 안 내다가 지료를 어, 신 건물 소유자도 또 일 년 안 냈다. 이걸 통합하는 게 가능한지, 통합할 수 있다는 거죠. 통합해서, 통합해서 이 년이 넘어가면 지상권 소멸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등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료가. 어, 새로운 건물 소유자도 어, 이렇게 지료가 등기되어 있으니까 어, 종전 건물 소유자가 얼마나 연체했는지 알겠죠. 그래서 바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이런 취지죠. 그래서 자, 보시죠. 자, 이렇게 토지가 있고 갑이 토지를 소유하고 또 갑이 건물도 소유합니다. 자, 그런데 A가 갑의 채권자예요. A가, A가 요 갑의 채권자인데 A가 요 갑의 건물만, 건물만 경매에 넘깁니다. 이게 이제 변호사 시험 모의고사라다 보니까 이렇게 건물만 넘기는데, 뭐 실제는 이제 건물하고 토지 다 넘기죠, 경매에. 근데 이제 문제에서는 요 갑의 건물만 경매에 넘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그 다음 단계는 갑은 그대로 토지를 갖고 있고 을이 낙찰 받습니다. 건물을. 자, 그러니까 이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졌죠. 자, 이러다 보니까 을 입장에서는 지상권 설정 계약을 하는 게 좋겠죠. 월세를 주면서, 지료를 주면서, 또는 연세를 주면서. 그래서 을과 갑 사이에 지상권 설정 계약이 체결되고 지상권 등기까지 됩니다. 존속기간은 삼십 년으로 하고 연 육백만 원씩 지급하기로 하는데, 그런데 삼 회분 이상 미지급한 상태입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에, 이 상태 이전에 어, 을이 병에게 어, 채무가 있다 보니까 오천만 원의 채무가 있다 보니까 담보가등기를 설정해줘요. 그런데 이제 오천만 원을 안 갚아요. 그러다 보니까 병이, 병이 청산 절차를 거쳐서 가등기 담보법이라는 게 있죠. 청산 절차를 거쳐서 본등기를 하는 거. 이 본등기라는 건 뭐예요? 건물의 소유권을 병의 소유권을 이렇게 바꿔버리고, 그 다음에 지상권도 이전하는 그런 부기등기를 합니다. 그래서 병이 본등기를 통해서 건물의 소유권도 갖고 지상권도 이렇게, 어, 이렇게 양도 받아요. 양도 받아. 근데 문제는 이제, 어, 을이, 을이, 어, 지상권 설정 계약을 하고, 계약을 하고 등기도 했고, 연 얼마냐? 육백만 원까지 이렇게 등기를 했는데, 이때 벌써 삼 회분 이상 연체됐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소유자가 병으로 바뀐 다음에 곧바로 갑이 병에게 이렇게 보시죠. 갑이 병에게 바로 지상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는지 할 수 있다는 거죠. 통합해서 통산해서 계산하니까 신구지상권자는 누구예요? 요게 구지상권자죠. 을이. 그 다음에 신지상권자는 병이죠. 을은 구건물 소유자이면서 구지상권자, 병은 신건물 소유자이면서 신지상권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통산해서 계산을 하다 보니까 갑이 현재의 소유자인 병에게 곧바로 뭘 할 수 있어요? 지상권 소멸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삼 회분 미지급했기 때문에 연 육백만 원인데 삼 회분, 이 회분만 미지급해도 어, 지상권 소멸 청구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지상권 소멸 청구를 해서 그러면 지상권이 소멸된 거예요. 그러면 건물이 여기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건물 철거하고 이 토지 나한테 인도하라고 갑이 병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이제 변호사 시험, 변호사 모의 시험에 나왔던 거고, 자, 민법 이백팔십칠 조에 따르면 지상권자가 이 년 이상의 지료를 미지급하면 지상권 설정자는 지상권자에게 지상권 소멸 청구를 할 수 있다. 그런데 이렇게 건물 소유권이 변동될 때, 어, 지상, 건물 소유권이 변동된 이분들이, 어, 지상권을 갖고 있는데 요거를, 어, 지료를 등기를 했다면 다 공시된 거기 때문에 병이 억울할 일은 없다는 거죠. 합산해서 이 년분만 넘어가면 갑이 이렇게 지상권 소멸 청구를 통해서 건물 철거시키고 토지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구조다.
자, 이건 주석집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보시면 뭐 지상권에 있어서 지료에 대한 등기가 있으면 지상권이 양도 양수된 거죠. 이건 그죠? 지상권이 을로부터 병으로 넘어간 거죠. 건물도 넘어가고 지상권도 넘어간 거죠. 자, 이때 신구 지상권자의 체납액을 통산한다. 요 대법원 판결도 비슷한 취지 판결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